나혼자 산다'에서 장민호는 요새 결혼을 생각해봐야겠다. 장민호는 암시하려는 것은 전현무가 장민호에게 박수치며 축하한 이유 장민호 결혼 소망 인정 부끄부끄. 최근 한 관계자는 장민호가 조만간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장민호는 프로그램 주인공이 아닌 게스트 캐릭터일 뿐입니다. 앞서 지난 장민호의 출연에 대한 루머가 있었지만 제작진은 이를 부인하며 방송 일정이 변경되었음을 알렸습니다. 팬들은 관련한 소식이 없어서 장민호가 언제 녹화를 했는지 모릅니다. 장민호의 매니저는 장민호가 지난 11월 말부터 녹화에 참여했다고 전했는데요. 시청자들은 장민호의 일상의 순간들을 볼 수 있고 결혼에 대한 그의 고민을 들어줄 수 있습니다. 사실 장민호는 미모의 여가수와 열애설이 많았지만 이를 확인한 적은 없는데요. 장민호의 오랜 팬들 중에는 사실 장민호가 연애를 했고 지금도 진지한 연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장민호 측은 열애 사실을 지속적으로 부인하며 장민호가 연인이 생기면 솔직하게 팬들에게 알려줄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장민호도 결혼할 나이가 되어서 연애를 하게 된다면 정말 진지할 것이고 대상도 맞는 여자가 될 것입니다. 최근 MC 전현무에게 결혼에 대한 질문을 받은 장민호는 당시 결혼에 대해서도 많은 생각을 했었다고 털어놨고요. 장민호의 친구들 중 상당수는 현재 남편이자 아빠다 대학교 친구들을 다시 만나보니 아직 미혼 생활을 하고 있고 결혼할 적임자를 찾지 못한 것도 조금은 부끄러웠다라고 말했습니다. 방송에 출연한 적이 있는 장민호의 어머니도 가족 모두가 장민호의 결혼식을 기다리고 있는데 가장 기대되는 결혼식이 될 것이라고 털어놨습니다. 역시 싱글인 MC 전현무가 장민호의 생각에 공감했습니다. 나혼자 산다'에서 장민호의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기대해 봅시다. 저희 영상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 소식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눌러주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